우리 아이가 어린이집에서 어떻게 생활하는지 궁금하셨죠? 지금부터 예다인에서의 하루를 소개합니다. 아침에 등원하면 손소독과 발열 체크는 혼자서도 할 수 있어요. 교실에 올라오면 겉옷과 가방을 스스로 정리할 수 있어요. 손을 깨끗이 씻은 후에 오전 간식을 먹고 스스로 정리해요. 오전 자유선택 활동 시간이에요. 우리 아이들에게 주제에 맞는 활동을 지원하여 주면 유아들이 놀이하기도 하고 친구들과 같이 하고 싶은 놀이를 찾아서 하기도 한답니다. 특성화 활동으로는 매직 크리스틱과 포디 블럭 활동을 해요. 우주선을 만들어 우주여행도 가고 멋진 성도 만들어요. 틈틈이 발열 체크도 합니다. 친구와 함께 떠나는 자연 탐구 활동 시간. 친구의 손을 잡고 공원에 가서 나무와 인사하기도 하고 친구들의 두 눈과 두 손 그리고 두 발로 자연물을 탐색하기도 하였답니다. 체육실에서는 여러 가지 신체 활동을 하기도 하고 이 주에 한 번씩 대교구를 교체하여 아이들이 좋아하는 다양한 대교구 활동을 할 수 있었어요. 드디어 기다리던 점심시간. 손을 깨끗이 씻고 스스로 도시락을 꺼내 맛있게 먹은 후에 정리도 스스로 척척. 식사 후에는 양치도 깨끗하게 할 수 있어요. 큰 목소리로 발표하고 놀이로 하면 안전교육도 재미있어요. 다음은 특별활동 시간. 특강 선생님과 함께하는 신체활동과 악기놀이, 또 영어 수업도 재미있게 참여합니다. 오전 활동이 끝나면 힘들었던 몸을 잠깐 쉬며 휴식하고 일어나서 오후 간식도 맛있게 먹어요. 오전 활동 시간에 못했던 놀이는 오후에도 계속 이어집니다. 활동이 끝나 집에 갈 시간, 혼자서 신발도 신고 부모님과 귀가해요. 친구들과 함께하는 견학이 제일 좋은 우리 아이들. 올해는 코로나로 견학을 많이 못 가서 아쉬웠어요. 그래서 원내에서 할 수 있는 다양한 활동을 준비했답니다. 우리 친구들이 즐겁게 참여할 수 있는 활동들이 많아서 정말 좋았답니다. 원내 활동도 재밌었지만 내년에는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견학이 더 많이 있겠죠?
친구들과 함께했던 칼라데이, 생일잔치, 그리고 세종대왕도 되어보았답니다. 우리 아이의 하루 잘 보셨나요? 예다인 어린이집은 부모님은 안심하고 아이들은 바른 인성을 가진 어린이로 행복하게 생활하고 자라도록 보육 교직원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